자, 그러면 단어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좀 중요한 단어가 하나가 나오는데 哪怕라는 단어가 나와요. 哪怕. 자, 이 哪怕 같은 경우는 이제 접속사입니다. 접속사로 사용을 하고, 이걸 왜 중요하다고 하냐면 이 哪怕라는 단어 자체가 이제 그렇게 사용을 많이 하진 않지만 그렇다고 또 그렇게 의미 자체가 여러 가지 단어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좀 중요하게 봐둘 필요가 있어요. 자, 그럼 이 哪怕는 과연 어떤 의미냐? 설령, 설마라는 의미예요. 설령, 설사, 설령 혹은 뭐 설사 뒤에 뭐뭐 하더라도. 그래서 이제 哪怕 하면 이제 뒷부분이 이제 어떤 조건이 오겠죠. 그래서 설령 이걸 하더라도, 아니면 이제 앞부분과 접속사이기 때문에 보통 앞부분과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앞부분을 하고 싶었는데 설령 그렇게 하더라도 라는 조건이 붙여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 哪怕라는 단어 같은 경우는 시험에는 또 은근히 자주 나와요. 왜 HSK 같은 경우는 이제 빈칸 채우기 그 문제가 있어요. 이 빈칸 채우기 문제 같은 경우에 요런 접속사들 집어넣는 게 이제 꽤 좀 자주 나오는 편이죠. 솔직히 이제 그 빈칸 채우기 시험이 굉장히 힘든데 뭐 접속사들이 그 중에서 꽤 많은 부분을 차지를 합니다. 자, 일단 그렇게 해서 이제 哪怕는 요렇게만 보시면 돼요. 뜻은 이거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 出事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出事, 出, 나가다 라는 뜻이죠. <clears throat> 그리고 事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어떤 사건, 사고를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出事이라고 하는 단어는 여기서는 이제 사고가 나다, 사고가 나다 라는 뜻으로 사용을 했습니다. 出事, 사고가 나다. 뭐 요건 요렇게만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 문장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想出去玩玩. 자, 앞에 나온 내용이 이어지는 내용이에요. 想出去玩玩. 자, 여기서 이제 뒤에 玩玩이라고 썼는데 글로 쓸 땐 이렇게 써도 뒤에 어를 붙여서 발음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이게 발음하기가 더 편해요. 想出去玩玩 이렇게 하면 뭔가 좀 부드럽지가 않기 때문에 그냥 玩玩이라고 발음을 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자, 그래서 想出去玩玩 간단한 의미죠. 나가서 놀고 싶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나가서 놀고 싶지만 哪怕是看一场电影都不行. 설령 看一场电影 여기 이제 영화 한 편이란 뜻이에요. 一场 여기서 이제 场은 그 영화 한 편 한 편을 세는 양사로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설령 영화 한 편을 보려고 해도 한 편을 보려 해도 또 不行 모두 不行 안 된다. 그럴 수가 없다 그런 얘기죠. 그럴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아이를 혼자 키우다 보니까 항상 아이 옆에 있어야 되고 나가서 놀고 싶어도 설령 뭐 영화 한 편을 보려고 해도 그렇게 하기가 어렵다. 그렇게 할 수가 없다라는 내용이죠. 그리고 一下班就得赶快往家里跑，特别怕孩子出事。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이 就라는 표현법이 있는데 一就가 해서 一什么什么就什么什么 하면 뭐뭐 하자마자 뭐뭐 한다라는 뜻이에요. 어떻게 이제 묶어서 뭐뭐 하자마자 뭐뭐 하다라는 뜻으로 이제 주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 같은 경우는 이제 一下班 퇴근을 하자마자 就 바로 뭐뭐 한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퇴근 하자마자 바로 여기서 이제 得를 썼어요. 得 뭐뭐 해야 한다의 得죠. 赶快 빨리 往家里跑 집을 향해서 往 방향성이죠. 家里 집 안에 그래서 집을 향해서 跑 뛰어야 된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퇴근하자마자 얼른 혹은 뭐 빨리 집으로 跑 뛰어가야 합니다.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왜? 特别怕孩子出事.特别가 나왔어요. 特别. 굉장히, 특별히 라는 의미죠. 굉장한 강조를 이야기하는 거죠. 굉장히 怕, 두렵다 라는 뜻이에요. 뭐가? 孩子出事. 아이가 무슨 일이 날까봐, 아이가 사고라도 날까봐 두렵다 그런 얘기죠. 뛰어가야 합니다. 왜? 아이에게 사고라도 날까봐 두렵습니다. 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이 부모 입장에서 이 아빠가 이제 아이를 혼자 키우다 보니까 자기는 이제 밖에 나가서도 돈은 벌어야 되고, 근데 아이를 소홀히 할 수는 없으니 이제 본인의 상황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놀러 나가고 싶어도 영화 한 편을 보고 싶어도 그렇게 할 수가 없고, 그리고 또 퇴근은 하자마자 赶快往家里跑, 얼른 집으로 뛰어가야 되고, 特别怕孩子出事, 아이가 어떤 사고라도 날까봐 굉장히 두렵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이게 이제 오늘 나온 내용입니다. 자, 그럼 이렇게 내용을 한번 쭉 봤고 문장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가서 놀고 싶지만 설령 영화 한 편을 보려고 해도 그럴 수가 없습니다. 想出去玩玩，哪怕是看一场电影都不行。想出去玩玩，哪怕是看一场电影都不行。 퇴근하자마자 얼른 집으로 뛰어가야 합니다. 아이에게 사고라도 날까봐 굉장히 두렵습니다. 앞에 特别가 있으니까 해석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一下班就得赶快往家里跑，特别怕孩子出事。
一下班就得赶快往家里跑，特别怕孩子出事。 네, 오늘 중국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